보도에 따르면 일본 정부는 이미 재난 대응 휴머노이드 개발에 대규모 예산을 투입하고 있습니다. 2030년까지 전국 주요 도시에 재난 로봇센터를 설치할 계획이라고 합니다. 우리나라도 소방청을 중심으로 비슷한 논의가 진행 중입니다. 그렇다면 사람의 일자리는 어떻게 될까요? 많은 분들이 걱정하시는 부분입니다. 로봇이 사람 일을 빼앗는 것 아니냐고 말입니다. 전문가들의 의견은 명확합니다. 단순 반복 작업은 줄어들지만 새로운 종류의 일자리가 생겨난다는 것입니다. 예를 들어 로봇을 관리하고 수리하는 기술자가 필요합니다. 로봇을 훈련시키고 프로그래밍하는 엔지니어가 필요합니다. 로봇과 사람 사이를 조율하는 매니저가 필요합니다. 로봇의 윤리적 사용을 감독하는 전문가가 필요합니다. 과거 산업혁명 때도 비슷한 걱정이 있었습니다. 기계가 사람 일을 빼앗을 거라고 두려워했습니다. 하지만 실제로는 새로운 산업이 생겨나고 더 많은 일자리가 만들어졌습니다. 휴머노이드 시대도 마찬가지일 것입니다. 사회적 준비도 필요합니다. 법과 제도를 정비해야 합니다. 로봇이 사고를 일으켰을 때 누가 책임을 지는가? 로봇이 수집한 개인정보는 어떻게 보호하는가? 로봇 세금을 도입해야 하는가? 이런 질문들에 대한 답을 사회적으로 합의해야 합니다. 교육 시스템도 바뀌어야 합니다. 단순 암기 교육이 아니라 창의성과 감성을 키우는 교육이 중요해집니다. 로봇이 할 수 없는 일, 즉 예술, 상담, 전략 수립 같은 분야의 능력을 키워야 합니다. 결국 중요한 것은 균형입니다. 로봇을 두려워하지도 말고 맹신하지도 말아야 합니다. 로봇은 도구입니다. 아주 똑똑하고 유용한 도구이지만 결국은 사람이 어떻게 사용하느냐에 달려 있습니다. 우리가 지혜롭게 사용한다면 휴머노이드는 인류의 삶을 더 안전하고 편리하게 만들어줄 것입니다. 위험한 일은 로봇이 대신하고 사람은 더 창의적이고 의미 있는 일에 집중할 수 있게 됩니다. 이것이 바로 휴머노이드와의 진정한 공존입니다. 휴머노이드 로봇은 단순히 사람처럼 생긴 기계가 아닙니다. 사람의 세계에서 자연스럽게 일하고 사람을 돕고 사람과 함께 살아가기 위해 진화한 기술입니다. 슈퍼 시력으로 세상을 관찰하고 AI 두뇌로 빠르게 판단하고 정교한 손으로 섬세하게 작업하며 뛰어난 균형 감각으로 어디든 이동합니다. 그리고 가장 중요한 것은 사람 대신 위험을 짊어지는 용기를 가졌다는 점입니다. 이미 공장, 물류센터, 병원, 재난 현장 곳곳에서 활약하고 있습니다. 머지않아 우리 일상 속에서도 자연스럽게 마주치게 될 것입니다. 출근길에 마주친 경비 로봇, 카페에서 커피를 내려주는 로봇, 병원에서 할머니를 돌봐드리는 로봇. 이제 로봇은 기계가 아닌 동료입니다.